여서 이렇게 해서 그립 좋을 거야. 예, 그럼 빨라지나? 응. 몇 초? 0.6초? 예, 진짜. 진짜야? 0.6초만 지워지겠지. 3초 2분 3초 벌써 찍었어? 응. 나이스 잘했네 3초 2뭔 소리야 다른 거 하는 거 아니 뭔 소리야 니그거 무슨 아니 도끼떠야 된다는 거지 아니 옐로우 갑자기 왜 천천히 가? 옐로우 어차피 거기만 옐로우가 아니잖아 그리고 그리고 잔디 어차피 빠져있잖아 몇 초야? 일분1초야안보여주 <laughs> 응. 거야? 느리수밖에 <목소리도> 없는데 봐봐 여기 뭐라고 써있어? 워스트 나, 워스트가 왜? 뭐야? 뭐 느린 엔진이다 안 뜻이야. 좋은 엔진 내 건. 는 네꺼는? 새 엔진이잖아 그엔 잘했어 천천히 알려지게더 빨라질 수 있게 저거 안 나와 속상해? 야 이렇게 맞추는 건가? 할일안 가도? 오버스티오버스티여타서 그리 좋을 거야 예, 예좀 빨라지나? 음. <루> 응몇 초? 0.6초? 진짜 아, 진짜야, 진짜야. 0.6초만 안그0겠지 배력 찍은 거 같은데 네, 몇초 나왔어? 오, 0.6초 당겼네? 0.3초야. 예 0.3초 당겼나? 아까 0너 4초 영 나왔지? 3초 9. 3초 9였나? 네. 0.4초 당겼네. 너 힘들었어 들어왔지? 네. 기사기 몇초 나왔어? 3초 6. 3초 6. 너 타이어도 다바았다야 네. 아 어, 이거 보세요. 타이어 다달았어 야, 아빠 나도 타이어 내일 바꿔야. 그래? 내일 바꿔? 뭐하네? 네딱이 <laughs> 사이즈네 다니엘 사이즈인데? 딱인데? 액셀..도 아, 근데... 또... 아인데 브레이크가 더 깊은데? 이거 다니엘한테 딱 맞는데? 다니엘 <laughs> 이걸로더 탈까 우리? 하다 벗을까? 어 이걸로 딱 타야 되잖아 이걸로 타고 이걸로 시험 나가야지 네 이걸로 시험도 나가고 시험 나가서 꼴찌 해봐야지 알 <laughs> 1등이지 1등 진짜요? 어, 뭐 레저 같은 시험? 아니 이거 범비노 범준호라고 다섯 살 여섯 살 애들 타는 거야. 어? 나 내일 일곱 살 되는데. 네네 네. 초딩 네, 네, 네. <laughs>